안녕하세요. 중국의 언어와 문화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풍습에서 이제 폐백을 드릴 때 시부모님이 밤과 대추를 신부에게 던져주는 이유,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중국에도 같은 풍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요, 신혼부부 이불 밑에 대추와 밤을 깔아놓는 풍습이 있어요. 그러니까 대추와 밤을 던지는 우리 풍습과는 좀 다른데요. 근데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아마도 밤과 대추를 던져주는 곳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중국 사람들은 밤과 대추를 왜 이불 밑에 깔아두었을까요? 우선 이제 우리가 중국말에 조립자란 말이 있어요. 이 조립자. 조립자란 말은 자식을 일찍 가지라는 뜻이죠. 예. 그래서 보면 이것도 종족 보존은 인간들의 본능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자식이 결혼하면 빨리 후손을 낳기를 바랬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자식을 일찍 가지라는 뜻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이불 밑에 밤과 대추를 깔아놓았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대추와 밤, 조립자는 무슨 관계가 있냐 이렇게 질문하시겠는데요. 자, 우리가 우선 이 관계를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알아둘 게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이런 문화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요. 자, 우선 우리가 병원 엘리베이터 보면 사자 버튼이 없는 걸 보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뭘까요? 네, 사와 사가 해음 하기 때문이죠. 즉 의미 같아요. 글자는 다르지만 의미 같다는 의미죠. 네, 그래서 중국에서는요, 이와 같은 해음 문화가 상당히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아까 우리가 숫자 사자를 꺼리는 이유는 죽을 사자가 연상되기 때문이죠. 예, 그게 해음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조 볼까요? 조하고 대추 조자 있죠. 의미 똑같아요. 그런데 입자하고 율자는 의미 다르죠. 자, 근데 중국 발음에서 보면요, 이렇게 조자, 조자 발음이 똑같아요. 옆에 가로 안에 있는 게 이게 한어 병음이거든요. 그래서 보면 이게 짜오하고 짜오하고 똑같아요. 자, 입자하고 리, 밤율자하고 리하고 다 똑같은 거죠. 자, 그래서 보면은 이 대추와 대추를 갖고서 이 일찍조, 아침조, 일찍조를 나타낸 거고요. 이게 리, 그러니까 밤율자 갖고선 세월 입, 예, 이 글자를 표현하고 싶었던 거죠. 자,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枣子, 栗子가 있죠. 이게 바로 대추, 중국말로 대추, 밤이라는 얘기인데, 이 자자는 다 여기선 접미사로 써 있어요. 접미사. 예, 그러니까 따로 이 자자에 대응하는 어떤 그런 물건을 준비할 필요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요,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서로가 이 대추는 조자, 아침 조자, 일찍 조자하고 대응이 이제 대응되죠. 그리고 밤 갖고 또 이 세월 입자하고 또 대응되는 거고요. 그래서 밤과 대추를 신혼부부 이불 밑에다 깔아놓은 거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 그 폐백식에 이렇게 대추와 밤을 갖다 던지는 것도 아마 이게 이 중국의 해음 문화에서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생각에서 이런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중에는 내 생각과 다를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